네, 안녕하십니까. 에스제이패킹 대표 이현근입니다. 에스제이패킹은 천구백구십사 년도 창업 이래 한국 공압, 유압, 패킹 산업 쪽에 일념을 다하는 소규모 사업이지만 모든 기계들이나 화학장치 기술에 필요한 패킹류를 전문적으로 생산해서 공장에 납품하고 있는 작은 회사입니다. 화학장치 기술 전시에 가져나온 제품은 케블라로 된 브이바킹입니다. 한국 패킹 시장에서 어, 케블라로다가 브이바킹을 찍는 그런 회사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당사는 신규 아이템으로서 어, 케블라로 찍는 어, 브이바킹을 어, 요번에 신규 제품으로 가져 나왔습니다. 케블라라는 이 소재 자체는 어, 총알이 통과하지도 못하는 그런 매우 강력한 인장 인열을 갖고 있는 이 소재로서 방탄복을 만드는 제품에 쓰는 그런 소재로서 브이바킹을 어, 케블라 소재로 찍었을 때에는 내구성이나 내한성이나 모든 면이 월등히 우월한 그런 소재로 찍는 게, 어, 이 케블라 소재입니다. 압력이 천 바 이상 내지는, 어, 화학장치가 주로 돼 있는 울산 화학단지나 여수 화학단지 이런 쪽에서 고압 증류수나 어떤 반응기에 들어가는, 어, 패킹을 필요로 했을 때 이 제품을 썼을 때 어, 제품에 대한 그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재질입니다. 네. 이 제품은 특허권이 발행된 제품으로서 이 제품은 피스톤, 그 다음에 웨어링, 그 다음에 패킹 이 세 세트가 한 조를 이룸으로 인해서, 어, 실린더를 만들 때 여러 공정을 줄여 가지고 이 제품을, 어, 끼웠을 때에는 어떤 생산 원가를 상당히 줄일 수 있는, 아, 그런 신제품이 어, 이 특허권을 설정한 그런 제품입니다. 직경은 저희가 팔백까지, 팔백 밀리미터까지 생산할 수 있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작은 소재로 썼을 때 피스톤부를 가공할 때 어떤 가공수, 입률, 시간적인 것을 감안했을 때 이 제품은 상당히 우월한, 아, 그런 제품입니다. 전시회에서 새로운 신제품으로다가 가져 나온 제품은 에스비 타입, 아, 오일씰입니다. 국내에 보면은 대략적으로 티씨나 티비 같이 일본 제품을 따라가는 제품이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해외의 브랜드들이 보통 보면 인치를 많이 쓰고 있는데 저희 회사는 그 인치 제품들을 다 수입을 해가지고 가지수로는 이만 칠천 가지를 저희가, 어, 수탁 판매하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에스제이패킹은 저희 카톡 친구가 만 이천이백사십 명 정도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런 팔로우를 통해 가지고 신규 제품들 이렇게 인치부터 미리까지의 제품 니데나를 수탁하고 있으면서, 어, 판매를 극대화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